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다가진 약사 윤소정입니다.
그냥 김한결입니다.
새 가족이 생겨가지고 너무 좋아요. 지 약사님 옆에.
새, 새가 아, 얘요?
네. 셋이 되니까 좀 더 마음이 이렇게 편해지는 느낌?
아, 넓어지는 느낌.
음. 왜냐면, 어, 제가 얼마 전에,
들어와요. 잠깐만.
아, 그게 얼마 전에, 어, 이제 저희 강아지 사랑이가 갔어요.
무지개 다리를.
그래서 엄청 울었죠. 이렇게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시댁의 강아지였는데 저는 사실 이 강아지랑 약간 애증의 관계였어요.
어? 애증의 관계요?
네, 왜냐면 저도 동물을 굉장히 좋아했고 강아지를 되게 키워하고 싶었는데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비염이 굉장히 심했어요.
아.
네, 근데 그 원인이 사실은 강아지였는데 이제 시댁에서는 가족을 어떻게 버리냐 해가지고 저희 남편이 계속 약을 먹고 집에서 계속 콧물을 흘리고 코를 이렇게 휴지로 감싸고 잠을 자는데도 어떻게 못 하시더라고요.
음, 그쵸.
근데 생각보다 요즘에 알러지 반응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면서 강아지를 키우고 싶지만 알러지 때문에 못 키워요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고민도 되게 많이 하시죠. 강아지가 알러지는 있지만 이제 찾아보면 아, 깨끗하게 하면 돼, 털을 잘 없애면 돼, 뭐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 돼, 이렇게 또 합리화를 시켜서 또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고생을 하시지만 어쨌든 내가 입양을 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된다 해서 또 끝까지 안고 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죠.
실제로 제 주변에는 처음에는 알러지 반응이 없다가 면역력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알러지 반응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음,
그 전까지는 강아지를 잘 키우고 있다가 본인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강아지가 좀 약간 외출을 갔다 오면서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알러지 반응이 있어서 거의 응급실에 실려간 친구도 있었어요.
어, 어,
근데 한 번 그렇게 발작적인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면 그 다음부터 계속 알러지 반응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실제로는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내가 강아지 털 때문에 알레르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사실은 털 때문이 아니죠.
그렇죠. 타액 때문이죠.
네.
어, 털 때문이 아니라고요?
음, 털에 붙어있는 타액들 때문이에요. 뭐 강아지가 땀을 흘린다던가 뭐 침을 흘린다던가 그러는데 털에 묻어있는 것 때문에 실제로 생기는 거죠.
네. 아, 그럼 강아지가 막 핥고 이러면 그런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네요?
그 타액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고 털이 빠지면서 거기에 묻어서 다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죠.
음.
그러니까 실제로는 털이 아니라 털에 묻은 여러 가지 물질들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 아까 항히스타민제 같은 거 드시면은 좀 낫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거를 꾸준히 복용하면서 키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계속?
그렇게 말해요.
아, 실제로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 면역 반응은 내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정말 내 컨디션이 더 나쁠 경우에는 오히려 그 알러지가 과민 반응을 하게 돼서 정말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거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죠. 근데 항히스타민제가 장기간 사용했을 때 가장 안전성이 높은 약제이긴 하죠.
맞아요.
부작용은 따로 없나요?
그러니까 알레르기 비염 같은 경우에는 평생 먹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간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장기간에 완전 연구된 건 없고 대신 다른 약이랑 상호작용으로 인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복용할 때는 약사님과 꼭 상의를 하셔야 되는 거죠. 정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점은 강아지 알러지가 있다고 해도 실제로 검사하기 전까지는 그게 강아지 때문인지 아니면 다시 집먼지기나 다른 알러지 때문인지도 알 수 없으니까 꼭 병원에 가셔서 본인의 알러지가 어떤 것인지 먼저 판단을 하시고 그걸 제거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반려견에 대해서 궁금한 약들이나 혹시 이런 것도 약국에 있어요? 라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만나요.